북한이 우리 대통령에 대한 비난을 이어가는 등 대남 비난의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북한의 주장 살펴보겠습니다. 당 창건일을 일주일여 앞두고 북한이 내부 체제 결속 및 김정은 우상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중국이 북한의 당 창건일 70주년 행사에 고위급 인사를 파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중국 관계에 미칠 영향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Uni TV 한반도는 지금의 강혜윤입니다. 오늘은 통일부 정세분석 총괄과 박원재 서기관을 모시고 한 주간 한반도 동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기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최근 박근혜 대통령이 유엔 총회에서 기조연설하지 않았습니까? 이와 관련해서 북한이 계속된 비난을 하고 있다고요. 어떤 상황인가요?
예, 미국 현지 시각으로 지난 9월 28일 박근혜 대통령은 작년에 이어 제70차 유엔 총회 기조연설을 통해서 북핵 문제 해결과 한반도 평화통일, 그리고 동북아의 평화와 번영 등을 위한 우리의 정부 정책을 설명하고 국제사회의 협력을 당부했습니다. 이에 대해 북한은 하루 만인 9월 29일 조평통 대변인 담화를 통해서 대통령의 기조연설 내용을 강력하게 비난했습니다. 북한은 작년에도 대통령의 유엔 총회 기조연설과 관련하여 올해보다 격이 높은 조평통 성명을 통해 실명 비난한 바 있습니다.
네, 그런데요, 서기관님. 최근 들어서 북한의 이 대남 비난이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내용을 좀 살펴본다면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까?
근데 북한은 대통령에 대한 실명 비난은 자제하고 있으나 남조선 집권자로 명명하면서 대통령의 유엔 총회 기조연설을 어렵게 마련된 북남관계 개선 분위기를 망쳐놓는 극악한 대결 망동이다 라고 규정했습니다. 나아가 이성마저 완전히 상실했다, 치사한 넋두리다, 철면피의 극치다, 또 잠꼬대 같은 소리다 라면서 원색적인 비난을 퍼부었을 뿐만 아니라 온 민족 앞에 사과하라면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특히 최근 북한은 당면한 이산가족 상봉 행사에 대한 압박 수위를 높이면서 우리 정부의 태도 변화를 요구하고 있는데요. 이번 담화를 통해서도 이산가족 상봉 행사가 살얼음장 같은 위태로운 상태에 놓여 있다면서 지금과 같은 상황이 지속된다면 판이 완전히 깨질 수도 있다고 협박하였습니다. 나아가 북남관계 개선을 바라지만 계속 관용을 베풀 생각은 없다라면서 그동안 밝혀왔던 8.25 합의 이행 의지 기조가 변할 수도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네, 북한이 우리 대통령의 유엔 기조연설과 관련해서 계속 비난을 이어오면서 이제는 이산가족 상봉 행사까지 위협하고 있다는 소식 들어봤습니다. 네, 그런데요, 사실 북한이 그 밖의 사안에 대해서도 계속 비난을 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안들에 대해서 비난을 해오고 있는 건가요?
이에 북한은 우리 국회의 북한인권법 제정 논의와 민간단체의 대북전단 살포를 포함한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한 비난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자신들이 밝힌 장거리 미사일 발사 가능성에 대한 우리 정부의 입장에 대해서도 외세 공조라면서 비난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은 우리 측의 북한인권법, 대북 전단을 비롯해 장거리 미사일 발사 등 북한의 도발을 억제하기 위한 국제공조를 미국의 각본에 의한 것이다 라고 매도하면서 남북관계와 통일 문제 논의에 있어 온 결의가 미군 철수 등 반미 자주화 투쟁을 전개하고 우리 민족끼리의 기치를 높이 들어야 한다며 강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8.25 합의 이후에도 북한의 대남 비난이 여러 사안들에 대해서 계속되고 있다는 점 알아봤습니다. 한편 당 창건일을 앞두고요, 북한의 내부 체제 결속 행보에 가속도가 붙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이와 관련해서 북한이 어떤 것들에 현재 주력을 하고 있는 상황인가요?
이에 북한의 당 창건일을 목전에 두고 김정은이 기존의 군부대 시찰이나 군사훈련 지도보다는 주민생활과 밀접한 민생행보에 연일 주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김정은이 나선시 수해 현장을 직접 방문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지난 9월 29일 조선중앙통신은 김정은이 대동강 유람용으로 신규 건조한 종합봉사선 무지개호 시찰을 하였다고 보도하였습니다. 무지개호는 1000명 이상의 승객을 태울 수 있는 대형 유람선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김정은은 대동강이 더욱 밝아졌다라고 하면서 오는 10월 10일 이전에 유람선 영업을 시작하라 라고 주문하였습니다. 9월 30일에는 당 창건 70년 계기 지식인들에 대한 국가 학위, 학직 수여식이 인민문화궁전에서 개최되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총 201명의 교수, 부교수, 학직 및 박사학위 등을 수여하였습니다. 이는 당 창건 행사의 시혜 조치 중 하나로서 당 창건 60주년 그리고 65주년에도 유사한 행사가 있었습니다. 또 10월 1일에는 김정은이 정성제약 종합공장을 방문했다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이 자리에서 김정은은 당 창건 70도를 빛내기 위해 온 나라에서 기적이 창조되는 가운데 정성제약 종합공장에서도 수혜각품 대량 생산 등 대단한 성과를 이룩했다라고 치하했습니다.
네, 북한이 내부적으로도 또 외부적으로도 보여지는 것에 신경을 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서기관님, 그렇다면요, 김일성, 김정일, kim jeong eun 이렇게 3대 우상화 작업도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상황인가요?
이에 김정은의 우상화를 위해서는 선대인 김일성 그리고 김정일 우상화 작업이 불가피한데요. 지난주에도 이러한 우상화 작업이 계속되었습니다. 9월 25일에는 각 지역별로 세워지고 있는 김일성, 김정일 동상을 양강도 혜산시에 세우는 제막식이 있었습니다.
또 9월 30일에는 김일성, 김정일 모자이크 벽화가 강남군 마정리, 평양 매기공장 등에 건립되는 준공식이 있었다고 조선중앙통신이 보도했습니다. 한편 지난 9월 28일에는 북한의 백화점이라고 할 수 있는 창광상점의 종업원들이 김정은 현지 지시 관철 궐기 모임을 개최했으며 10월 1일에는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3대의 당건설 업적과 전통을 선전하기 위한 중앙연구토론회가 개최되었습니다. 당 기관지 노동신문은 김정은을 사회주의 대가정의 어버이로 찬양하면서 김정은 중심의 일심단결, 혼연일체를 이어나가자면서 주민들의 결속을 위한 선동에 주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북한이 당 창건일을 앞두고 내부 체제 결속과 우상화 작업을 강화하고 있다는 소식까지 알아봤습니다. 이와 관련해서요, 특히 김정은이 직접 방문하고 또 연설까지 해서 백두산 영웅청년 발전소 준공식이 굉장히 관심을 끌지 않았습니까? 관련 소식 전해주시죠.
이에 북한이 올해 2월 10일 당 정치국 회의를 통해 연내 완공을 지시한 것들 중 수력발전소 3곳이 있습니다. 청천강 계단식 발전소, 백두산 영웅청년발전소, 원산 군민발전소인데요. 이 중 한 곳인 백두산 영웅청년발전소 준공식이 지난 3일 열렸으며 김정은이 직접 참석하여 연설하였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백두산 영웅청년발전소는 양강도 백암군에 건설되는 계단식 수력발전소인데요. 지금 북한은 재정 여건상 화력발전소 건설이 어려운 만큼 전력난 해소를 위해 수력발전소 건설에 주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은 그동안 오는 10일 당 창건일에 맞춰 발전소를 완공한다는 목표 아래 건설을 서둘러 왔는데요. 김정은도 지난 4월과 9월 이미 두 차례 건설장을 직접 찾은 바 있으며 그 자리에서 발전소를 당 창건 70돌까지 완공하도록 지시한 바 있습니다. 최근에는 김정은이 발전소 건설에 기여한 공장 등에 감사를 전달했다는 보도가 있기도 했습니다. 이날 김정은은 연설을 통해서 발전소가 거연히 일떠선 것은 당 창건 70돌을 뜻깊게 장식하는 대경사이며 존엄 높은 우리 국가의 창창한 미래를 예고하는 일대사변이다 라고 격려하였습니다. 동시에 기쁘게 생각하는 것은 전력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된 것보다 청년들이 건설을 통해 하나의 사상으로 무장되고 굳게 단결된 것이라며 이러한 대규모 공사를 통해 자신의 권력 기반 강화 수단으로 활용하고자 하는 의도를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나아가 다음해 청년절까지 백두산 영웅청년 3호 발전소 건설을 무조건 끝낼 것을 명령한다 라고 하면서 추가적 과업을 지시하였습니다.
발전소 준공식을 비롯한 발전소 소식이 당 창건계기 주요한 선전 소재의 하나로 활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요. 지난 한 주 북한의 대외 동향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예, 오는 10일 북한의 당 창건일 기념행사에 중국에서 누가 참석할 것인가가 그동안 초미의 관심사였는데요. 지난 10월 4일 중국이 당 서열 5위로 알려진 유인상 당 정치국 상무위원을 당 창건 행사에 파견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중국에는 최고 지도부를 구성하는 당 정치국의 7명의 상무위원이 있는데요. 중국이 이 중 1명을 북한에 파견한 것은 김정은 집권 이후 그리고 시진핑 체제 출범 이후 중국의 최고위급 인사의 방북이라는 점에서 최근 냉각기를 걷고 있던 중북 간 정치관계 회복에 있어 상당한 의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특히 당면에서는 북한이 당 창건일 계기 장거리 미사일 발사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의 최고위급 인사의 방북이 성사되었다는 점에서 향후 북한의 도발 가능성 및 향후 행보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향후 중북관계 개선 흐름이 남북관계를 포함한 한반도 정세에 미칠 영향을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그리고 북한이 억류 중이던 우리 국적의 대학생 석방하지 않았습니까? 관련 상황 자세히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네, 북한은 지난 10월 5일 적십자 중앙위원회 명의 통지문을 통해서 지난 4월 말부터 억류 중이던 주원문 학생을 우리 측에 돌려보내겠다라는 입장을 통보하고 예정대로 주 씨를 판문점을 통해 송환하였습니다. 주원문 학생은 지난 4월 22일 중국 단동 지역에서 북한으로 들어가려다 붙잡힌 미국 영주권자로 국적은 한국인 우리 국민입니다. 북한은 그동안 주원문 학생을 통해 북한 체제를 미화하는 인터뷰 및 외신 기자회견 등을 실시하기도 했는데요. 최근 다시 부각되고 있는 인권 문제에 대한 북한 측의 성의를 보여주고 남북관계 전반에 미칠 영향 고려 등 다목적의 조치로 해석됩니다. 정부는 송환된 주원문 학생에 대한 조사를 통해 자세한 경위를 파악할 예정입니다.
네, 최근 북한의 대남 비난과 당 창건일을 앞두고 북한이 주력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중북 관계와 주원문 학생 석방 소식까지 살펴봤습니다. 한 주간 남북관계와 북한 동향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통일부 정세분석총괄과 박원재 서기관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서기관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한반도는 지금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